Hi hi.
하이연 하이연 반갑습니다. 요닝이 잘 나오는 건가?
잘 나온다고? 아니 근데 저는 약간 저희 저희 방보다 딴 방송에서 잘 나온다 하던데?
아, 새해 감사합니다. 어, 괜찮게 나오네.
딴판이라고?
너 서현진이야?
아 무슨 소리예요? 뭐야?
입니다 여러분들.
아 손호준
나 좀 얘기 좀 들었지.
그래요?
어. 야, 근데 집 가깝네.
아, 한 삼십 분? 이십, 이십오 분 걸린 듯?
자주 하면 되겠네 그러면.
아, 아니 방금 방송 키기 전에 왜 이렇게 휴...
요닝이가 키 좀 크던데요?
제가 한 백칠십 되죠?
어, 칠십 좀 안 되는 정도?
아 병호쌤이 이제 백팔십 정도 되고 이제 제가 어
팔십 좀 안 되고 내가. 어.
요닝이 집캠 바꿔라.
그래?
다른 데 나올 때가 더 낫네.
아니 나 캠 디에스엘알인데?
에? 그러니까 집이 낫지 않아? 거기 삼백만 원 정도 필요한 거 아니야?
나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 정도 투자했는데요 여러분들?
그치? 그치. 근데 얘는 나는 되게 화장 잘하고 막 잘 꾸미는 것 같은데? 요즘에 뭔가 이뻐진 느낌? 뭔가 연애하는 느낌?
연애라뇨.
근데 수상하긴 해 요닝이가.
무슨 소리예요?
휴방도 작고.
아, 뭐 자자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해요.
그리고 보통은 방종하면 원래 바스포드 방에 좀 살거든요 사람들이 원래는. 절대 아무 방에도 없어.
아, 그 저는 아, 저는 방송 끝나고 눕는데 바로?
그 누구 방에도 안 들어와.
씻고 눕, 아, 뭐, <laughs>
누구랑? 아, 혼자 혼자 혼자. <laughs> 아, 그치.
아, 무슨 소리예요?
뿅망치로 못할 때마다 때려주세요.
무슨 뿅망치예요?
지에스티씨케이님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진짜 있네? 아, 좀 아파 보이는데 좀 단단해 보여.
아니야 아니야, 진짜 하나도 안 아파. 한번 해볼까? 그치, 하나도 안 아파.
어.
근데 밥이 너무 안 오는데 슬슬 이제 올 때가 됐는데.
슬, 슬슬인데요, 여러분들. 슬슬. 슬슬. 언제 와요? 배고파.
야, 왔다 왔다 왔다.
아, 왔어요? 아, 커피가 왔는데?
어? 아, 그러네?
커피가 먼저 왔어.
커피가 훨씬 늦게 시켰는데?
아, 배...
커피가 먼저 왔네. 일단 커피 먹자 일단.
근데 원래 해장에는 커피인 거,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인 거 아시죠?
그치.
안 왔어요, 아직?
지에스 학교에서 오나요?
아, 두고 갔네 두고 갔네 또.
저기요, 손호준 서현진은 언제 등장하시나요?
Hi.
<laughs>
현생할.
서현, 서현진보단 한유주에 가깝지 않나.
아니야 아니야
서현, 서현진보단 한유주에 가깝지 않나.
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야, 저런 거 일부러.
미쳤나 얘네 진짜. 야, 근데 어제 보니까 너도 좀 쌓인 게 많아 보이던데.
저요?
어.
누구한테? <laughs> 누구한테요?
아, 나, 나한테도 그렇고.
아니에요. 아.
아니 존나 존나 신났던데 그냥.
아, 저 어제 기억이 안 나가지고.
아, 아.
저 어제 만취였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. 죄송해요. 아이, 무슨 소리예요? 무슨 일 있었나요? 야자타임 했었나?
그치? 음.
아니, 내가 내가 할 말이 있다, 병우야.
그래, 병우야. 아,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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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세요. 누나 얘기하세요.
병우야. 병우야.
너 다 먹었어 지금?
네.
음, 치우고 그럼 바로 스타 가자 이거.